아침의 달달한 쉼표, 김아라의 생생라디오.
꼬리를 잡는 노래 꼬잡노.
네, 꼬리를 잡는 노래 꼬잡노 오늘도 시작합니다. 일일이팔 님이 오늘 꼬잡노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하셨는데 <laughs> 놓치지 마세요. 유진 씨 어서 오세요.
네, 여러분의 월요일을 생생하게 열어드리는 요정 월생요 차유진입니다. 월요일 놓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아주 오늘 섹시하게 어.
않을 거예요.
<laughs> 않을 거예요 하고 아주 귀엽게 써주셨는데 그러게요. 가사 꼬리를 잘 잡으면 여러분 잘 맞추실 수 있어요. 자, 날씨 춥죠?
네, 이제 정말 겨울과 가을의 그 중간쯤인 것 같은데 마지막 가을에 그 바지가랭이를 붙잡고 가지마를 외치고 있는데 금방 겨울 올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죠? 오늘 보니까 아주 따뜻하게 입고 오셨네요.
네, 따뜻하면서도 이 마지막 가을을 즐기는 힙한 패션으로 이제 건빵 바지라고 하지요.
어. 어. 어허.
네, 카키 색깔 카고 바지에다가 후드에다가 좀 힙하게 좀 입어봤어요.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이 모자까지 힙하게 오늘 우리, 어, 요정이 오셨는데 그럼 힙한 노래들인지 궁금해지거든요.
네, 첫 번째 곡 이 힙한 이 가수를 따라가기 위해서 패션을 신경 쓸 수밖에 없었는데요. 함께 들어주세요.
어, 벌써 갑니까? 아, 그럼 첫 번째로 가요?
가시죠.
<laughs> 문제부터 갈게요.
첫 번째 문제, 노래의 꼬리를 듣고 제목을 맞춰라. 네, 지금부터 노래의 가장 끝부분을 짧게 들려드릴 건데요. 이 짧은 음원 힌트를 들으신 후에 과연 어떤 노래인지 노래 제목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총 삼 단계로 힌트 드릴 거고요. 일 단계는 가장 짧게, 단계가 올라갈수록 조금씩 더 길게 들려드리니까요. 자, 가장 어려운 일 단계 힌트만 맞히시면 저희가 돈가스 식사권 드립니다. 많이 많이 맞춰보세요.
우와, 일 단계 지금 보자 보자고 봤더니 일 초도 안 되겠는데요?
네, 이 짧아요.
<gasps>
어려울 수 있는데 아, 이 가수의 곡을 좀 많이 들어보셨다면 이 뉘앙스만으로도 알 수가 있는 곡이에요.
이렇게 짧을 이유가 있었을까? 네. 아, 근데 이제 이 가수의 노래를 많이 들었는데 마지막은 어떻게 끝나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 노래를 일 초도 안 되게 넣어놨다는 건 바로 들킨다는 얘긴데.
아, 네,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아, 아, 그럴 수밖에 없었답니다, 여러분. 일 초도 안 들려주는 이 잔인함. 그 일 초도 안 된다고. 네, 일 초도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일 초라는데 앞에 요만큼 보니까 블랭크가 있어서 일 초도 안 되겠지만 또 모르지.
네, 여러분 잔인한 <laughs> 힌트에 돈가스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laughs> 저 오늘 <laughs> 첫 번째 일 단계에서 몇 명 맞출 것 같아요?
어, 저는요, 그래도 생생님 믿기 때문에 정확하게 한 네 분 정도 봅니다.
어, 네 분 정도?
네 분 정도.
저 일 초도 안 되고 맞출 수 있을까? 자, 여러분 집중.
I'm out.
아, 못 맞춘다고 보죠, 저는.
근데 감이 오지 않으세요? 이런 소리를 내시는 가수분이 많지 않거든요.
우린 답을 알잖아요.
네.
하지만 이거 그냥 들어서는 못 맞춘다고 봅니다. 와, 잔인한, 진짜 잔인한데? 어머!
우리, 어머, 어머나.
깜짝 놀랐네.
보세요. 제가 우리 생생님들 맞추신다고.
<laughs> 어머! 어머! 어, 어머, 어떻게, 어떻게 맞췄지?
어, 이 와중에 공구공공님은 돈가스 그냥 사 먹게요. <laughs> 네, 화가 단단히 나셨습니다.
<laughs> 우와. 네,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물론 정답이 잘 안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그중에 깜짝 놀란 건 정답자가 있다는 거. 두 명이네요. 지금까지는. 유진 씨는 네 명 예상하셨고.
아, 근데 이분이 포함된 가수까지도 가셨습니다. 그룹까지도 가셨는데 지금 솔로 가수거든요.
어, 어. 헉! 어머, 네 명 넘었어. 우와, 어떻게, 와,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문제 나온지도 몰랐어요. <laughs> 오육공팔 님.
약간 살짝 라디오가 고장난 줄 아셨나 봐요.
어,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렸는데.
우리 칠육사팔 님, 일 초의 소중함이 절실히 느껴지는 꼬잡노 인간적으로 세 번은 들려주세요.
아, 제가 그래서 점점 점점 늘어나잖아요. 근데 진짜 일 초가 참 많은 것을 해내는구나를 알게 되는 게 꼬잡노이긴 해요.
그러니까 이 일 초를 듣고도 뭔가 감이 온다는 게 노래의 특징이 강한 노래일수록 마음속에 있는 그 무의식이 발동하는 건 거죠.
음. 음. 네. 음.
우리 이삼삼육 님은 좀 많이 어려우셨나 봐요.
네.
삼 단계 주세요라고 벌써. <laughs> 삼 단계 주세요.
지금 영 모르겠다가 사실은 대부분입니다. 근데 그 와중에 네 명이 넘었죠, 지금.
네, 맞습니다.
몇 분 되세요?
많이 맞추셨어요.
우와, 신기하다. 야, 이거 어떻게 맞추셨지? 문제 나온지도 모르는 분들도 계신데 맞춘 분들이 또 계시긴 계십니다. 여기서 당첨자.
네, 축하드립니다. 돈가스의 주인공은요. 축하드립니다. 일오사사 님.
오호!
진짜 대단하세요, 진짜. 와, 이걸 어떻게 맞춰, 어떻게 맞춰, 이걸.
야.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일 초도 안 됐는데. 일 초의 소중함을 알게 한 우리 시간에 있어서 일 초 정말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 점 오 초거든요.
네, 근데 이제는 바로 아시죠?
음. 아, 그래요? 끝이 그렇구나. 바로, 바로 하기야 얼마나 들키기 쉬웠으면 일 초도 안 줬을까.
그럼요. 그러니까 이분 목소리가 거의 지문 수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맞아. 지문이지. 음, 근데 마지막에 이 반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목소리가 나오는군요.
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두 번째는 아주 쉬워진다는 얘기인데 이 점 오 초 갑니다. 집중.
I'm out.
뭐 얼마 안 넣었구만 소리.
아니 근데 이, 이, 이거, 이거 알지 않으세요?
<laughs> 소리 얼마 안 들어갔는데? 얼마 안 들어간 줄 알았는데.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laughs>
어, 보세요, 올라오잖아요.
너무 천천히 올라오잖아요. 팍팍 못 올라오는데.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예.
이 가수를 모를 수가 없습니다.
예.
대한민국 이제 국민이시라면 세계에서도 모르시는 분이 없으시죠?
아하. <laughs> 한글도 되나요? 물론 됩니다. 일팔이육 님.
이게 또 너무 자신감이 있어서 영어로 쓰시다가 틀리시면은 당첨이 안 되시거든요.
예. 틀릴 수 있거든. <laughs> 아, 승부욕 불타오릅니다. 오육공팔 님. 좋아요. 일단 가수는 맞췄는데 이제 제목, 제목 올려보세요. 사실 제목만 써주시면 돼요.
아, 맞아요, 맞아요. 요번 불꽃 축제의 일부에 이분 노래가 나왔었지요.
아, 불꽃축제에 나왔던 노래다. 음, 아니 유진 씨 그러고 보니까 불꽃축제 보기 너무 좋은 곳에 살고 계시잖아요.
맞아요.
네, 내려가면 바로 볼 수 있잖아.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이제 인터넷으로다가 봤습니다.
응. <laughs> 또 안 갔어.
네, 저는 이제 제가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걸어서 내려가면 되는데. 응, 응, 응.
그렇게 체력이 좋지 않다 보니까 인파가 많은 곳에 가면 즐기기보다는 여기 쓸리고 저기 쓸리다가 울면서 돌아가는 타입이어서.
어. 네. 아, 에너지가 빠져서, 어,
네네네. 그래서 몸싸움에 이기지 못하더라고요.
한 오 분 내려가면 나 벌써 볼 수 있는데 거기를 인터넷으로 봤구나.
네. 그럼요.
아유 참. 자, 여기서 또 당, 아, 당첨자, 당첨자 있죠, 있죠, 있죠.
그럼요. 자, 이 단계 당첨자 축하드립니다.
예.
이팔일사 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래도 이 단계는 꽤 많은 분들이 정답을 맞춰주셨고요. 그렇다면 마지막 삼 단계로 한번 가볼까요?
네, 삼 단계 선물의 주인공 만나봅니다.
아하! 자, 여러분, 여러분. 이제.
No way.
<laughs> 하긴 근데, 아, 이 가수도 했는데, 그거는 있지.
아, 기억 안 날 수 있어요.
제목이 좀 안 날 수 있어요.
오래됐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요거 제목은 기억 안 날 수 있거든. 그렇게 따지면 삼 단계라고 쉽진 않죠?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아, 제목이 딴 곳으로 가신 분들 보이네요.
아, 정말 예, 자존심이 바닥나서 정답을 보내기 싫은데 하면서 그래도 보내시네요. 예, 보내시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뭔가 이 삼 단계에서 맞춘다고 여러분들 괜히 지금 자존심 상해 하시는 분들이 몇 분 보여요.
네.
칠육사팔 님도 지금 기분 나빠지셨어. 답은 쓰던데 기분이 벌써 나빠지셨어.
네. 뭐 이제 사실 아실 분들 거의 다 아시기 때문에 이 제목이 영어인데요. 영어를 한국말로 좀 풀이를 하면 내 마음에 상처를 주는 사람을, 내 마음을 부숴버리는 사람을 이렇게 부르죠.
음. 음. 음.
어, 우리 이삼삼육 님이 새로운 제안하셨습니다.
음.
오 단계까지 주세요.
<laughs> 시간 관계상 삼 단계가 적당하다고 생각되고요. 이삼삼육 님 못 맞추셨나? 어, 아직 정답을 못 쓰셨어요? 아, 보자, 보자.
아, 이제 아셨어요, 아셨어요.
아, 아셨네, 아셨네. 이제 아셨네.
그리고 삼 단계까지 왔는데도 모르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다.
예. 아, 진짜?
오늘의 꼬잡노 실패다 하시는 분도 계신데 아마 제목 들으시면 살짝 이제 마음이 아프실 수 있어요.
예. 음. 자, 일단 당첨자
네, 축하드립니다. 오칠오칠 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노래가 뭐였습니까?
네, 바로 G드래곤의 Heartbreaker였습니다.
네. Heartbreaker.
네, 이 노래가 이천구 년에 발매가 됐고요. 우리 지디가 작사, 작곡한 곡이자 지디가 처음으로 솔로 데뷔를 할 때 나왔던 첫 곡입니다.
네. 음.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In My Heartbreaker 이 노래 듣다 보시면 <laughs> 춤도 아시죠? 막 심장도 두드리고 달리기도 하는데 애추억 한번 살려보시죠.
네. 자, 여러분, Heartbreaker였습니다. 아, 아쉽다 하시는 분들 노래 부르시면서 좀 월요일이니까 시원하게 우리 스트레스 풀자고요.
Let's go!
Hey yo, finally! Is this what you've been waiting for? Brand new C D!
지문이야, 지문이야.
I'm all by myself, but it's so good.
너무 멋져.
Breaker.
And watch it. Let me take this over. 나도 어디서 꿀리진 않아. 아직 쓸만한 건 좋지 않아. 너 하나 때문에 망가진 몸 사라진 꿈 불타는 매일 너 위해서라면 내야 몸 날려. 네가 있는 곳이면 달려. 하지만 그대 내게 안녕 또 안녕. 넌 내게 싫다고 이유가 뭐냐고. 지치는 네 표정이 모든 걸 말해줘.
슬프게 해.
그래도 좋다고 기회를 달래도
한 번 돌아선 네 모습 차가운 그 눈빛이 싫어요. 여러분, let's go! You're my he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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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rt breaker. 내가 뭘 잘못했는지. You're my hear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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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rt breaker away. No way. 네가 나 떠나간대도
오, 댄스까지? 오, 예.
잘 살아보자고. 지끄 지끄 지끄.
네, 꼬리를 잡는 노래 꼬잡노. 오늘 첫 번째 곡은 지디의 Heartbreaker였습니다. 저는 이걸 한 번도 노래방에서도 불러보진 않았거든요.
오.
듣는 노래로 생각했지 내가 지디 노래를 부를 생각을 안 해요.
맞아요. 사실 이 노래는 좀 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야 춤을 추면서 부르겠다라는 마음으로 틀어놓는 거지 노래를 부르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음, 음. 음. 부르겠다라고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그냥 그 훅 들어가는 부분만 조금 알지.
네.
야, 그래 역시 지디는 워낙 지디의 그 맛깔스러움 있잖아요.
네, 듣기는 좋은데 사실 따라 부르면 약간 이상해지죠.
어, 이상해서. <laughs> 그래서 오늘 처음 불러봤는데 역시 잘 못 부르겠네요. 어, 유진 씨는 어, 노래보다 춤을. 어, 네.
어, 전 좋아하죠. 그리고 우리 칠이일팔 님께서 어, 노래가 장난 아닌데요 라고 해주셨는데 약간 놀리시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숨 넘어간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노래 듣다가 이랬나 하는 순간 설마 따라 부르시는 거예요? <laughs> 하셔서 사팔칠일 님 저희가 노래를 망치고 있었나 봅니다.
네.
구팔이구 님은 십 년 전에 신병 일 일차 점호에 이 노래를 외우라고 했던 고참이 아직도 꿈에 나온다고. <gasps> 아, 또 이걸 외워! 불러! 막 이랬구나.
네.
덕분에 다 따라 불렀다고 하시네요.
오.
예. 자, 지디의 Heartbreaker였습니다. 그래서 다음 타면은 이제 두 번째 문제로 가볼게요.
두 번째 퀴즈, 노랫말의 꼬리 가사를 맞춰라. 네, 제가 가을에 참 듣기 좋은 노래 한 곡 가지고 왔는데요. 노래가 잘 나오다가 끝부분에 노래 대신 띠용 이런 효과음이 나옵니다. 이 효과음 부분에 들어갈 가사, 빠진 가사가 무엇인지 문자로 보내주세요.
네, 꼬잡노 이제는 꼬리 가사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나갑니다.
나는 믿어요. 그만큼 사랑했죠.
그래서 우린 한 번은 만나야만 해요. 그녀의 친구라도 이 노래 듣는다면 그녀에게 전해줘요. 내가 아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그녀에게 전해줘요.
내가 아직?
아직? 음, 음, 음.
음.
자, 다시 한번요.
나는 믿어요. 그만큼 사랑했죠. 그래서 우린 한 번은 만나야만 해요. 그녀의 친구라도 이 노래 듣는다면 그녀에게 전해줘요.
내가 아직 아오 오 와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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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아직. 아, 아, 아.
다섯 글자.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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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아직. 그녀의 친구라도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하, 뭔가 간절함이 있잖아요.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요걸 요걸 맞춰주시면 되거든요. 여러분, 뭘까요?
아, 진짜 이 얘기 많이 하십니다. 저도 듣고 싶네요. 남의 편에게. 남의 편이다 보니까 이 얘기 사실 잘 안 해주시기도 하지요.
<laughs> 아, 그래요? 어, 이 선곡 very nice. 월생률 최고 공구공공님.
아니, 노래방 시절에 남사친들이 이 노래 부를 때마다 짜증이 나셨대요.
음. <laughs> 그런 노래가 있어요. 어, 남사친들은 너무 좋아하고 여사친들은 별로 안 듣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노래는 좋은데 이 가수가 불러줘야 되는데 약간 그 친구들은 심취해 있지만 실력이 아직 못 미치는 거죠.
그렇지. 응, 안 되죠. 아, 삼사팔공님도 어제 코인 노래방 가서 불렀다고 하시네요.
아, 이거 무조건 불러주셔야죠.
역시.
어, 아주 신빙성 있는 답이 왔는데요. 그녀에게 전해줘요. 내가 아직 받을 돈이 있다고. 아, 받아야죠.
<laughs>
돈은 받아야죠.
어허. 공칠칠일님은 그녀에게 전해줘요. 내가 아직 배고프다고.
네, 여기까지. 자, 그녀에게 전해줘요. 내가 아직 뭘까요?
정답은 사랑한다고 였습니다.
그거죠, 그거죠. 내가 아직 사랑한다고.
아, 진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노래를 너무 사랑하지 않으셨습니까? 많은 남성분들이 불렀던 노래.
맞습니다.
이 노래도 듣기만 했지 부르지 않았던 노래입니다, 저는.
음. 맞습니다. 이 정인호 씨의 해요인데 이 노래 부르다 보면 괜히 막 눈물 날 것 같고 뭔가 감성에 딱 취하기 좋은 노래거든요.
응, 응. 음, 음, 음,
내가 아직 사랑한다고 우리가 처음 만난 그 자리에서 아직까지 그대 기다린다고. 아마 저도 조사해보진 않았는데 이 노래 왠지 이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음, 음.
이 노래 듣는 친구가 있다면 전해달라라고 가사가 나오죠.
아, 응, 아, 그러지 않았을까. 고삼 때 짝사랑하는 오빠한테 빠져서 많이 듣던 노래입니다. 추억 돋네요.
음.
일칠일이 님. 크, 또 고등학교 삼 학년 그 중요할 때 또 짝사랑을 했었구나.
아.
아우, 그랬구나 또. 전곡 듣고 싶습니다. 가을 낙엽이랑 너무 찰떡입니다.
맞아요.
팔구칠칠 님. 아, 요건 진짜 감상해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예, 감상에 또 우리가 또 방해를 둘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럼 여러분 감상을 오늘은 하시고 혹시나 제가 흥분해서 들어가면 이제 한 이 절 한 소절만 들어갈게요.
네.
이해해 주세요.
<laughs> 그렇게요. 저희가 살짝 살짝만 들어갈게요. 자, 여러분 들어보세요.
그녀와 나는요 그땐 참 어렸어요. 많이 사랑했고 때론 많이 다퉜었죠. 지금 생각하면 모두 내 잘못이죠. 마지막 그날도 그녀는 울었어 울었어. 나는 그녀를 잡지 못했죠. 지금까지도 너무 후회가 돼요. 그 후로 누굴 사랑한 적 없어. 아직은 그녀와 나는요 언제.
아, 또 드라마를 한 편 본 것 같네요. 제가 좋아하는 로코 드라마, 예, 본 것 같은 느낌. 정인호의 해요였습니다.
아, 되게 특별한 또 정보를 알려주셨는데 우리 예전에 전원일기 너무 많이 보시던 드라마잖아요.
음,
이 전원일기에서 극중에 이계인 씨의 아들 역을 우리 정인호 씨가 예, 노마라는 역을 하, 했다고 합니다.
음. 아, 그래요?
아이들이 아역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일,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노마 역이 바뀌는데 마지막 사 대 노마 역을 정인호 씨가 하셨다고 하네요.
오. 아. 아. 아, 그래요?
음.
네. 워낙 또 잘생기셨으니까.
어, 인물이 좋으세요.
네, 네. 정인호의 해요. 참 절절한 사랑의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마지막 문제로 우리는 가볼게요.
마지막 코너 생생홈쇼핑 노래를 팝니다. 네, 제가 생생님들께 노래를 팔아보는 코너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노래에 대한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희 부캐릭터인 쇼호스트가 되어서 노래를 상품이다라고 가정하고 홈쇼핑에서 상품을 판매하듯이 소개해드립니다. 저희 소개 멘트 잘 들으시고요. 이 상품, 그러니까 이 노래의 제목이 무엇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생생홈쇼핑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의 질을 높여드릴 실용적인 상품만 쏙 골라 소개해드리는 쇼호스트 차유진입니다. 막바지 가을, 아름다운 단풍과 가을의 낭만 즐기고 계신가요? 가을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떠나가는 가을을 붙잡아둘 이 상품 추천을 드립니다.
아, 좋아합니다, 가을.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품, 아이들도 어른도 좋아하는 가을 맞춤 한정판 인형 땡땡땡땡땡입니다. 네, 천구백팔십일 년에 출시된 이 상품 땡땡땡땡땡은 무려 사십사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인형인데요.
음. 우와.
동그란 눈, 길쭉한 날개, 새빨간 몸통까지 가을빛 물든 언덕에 들꽃 따러 왔다가 길다란 채를 들고 언덕과 들판을 뛰어다니면서 이 친구 잡느라 친구들과 땀 뻘뻘 흘리던 기억 나시지요? 이 시대의 추억을 간직한 어른들에게는 옛 추억에 잠길 수 있는 감성 인형으로 인기가 있고요.
음.
귀염뽀짝한 캐릭터는 시대를 불문하고 통하니까 우리 아이들에게는 귀여운 친구가 되어주다 보니 아이들도 참 좋아하는 놀이용 인형으로도 좋습니다.
네.
네, 특히 마음의 위로가 필요한 분들에게 이 땡땡땡땡땡 인형 추천드리는데요. 가끔 이럴 때 있지요. 힘들거나 외롭거나 무서울 때 어른이 되었지만 나도 모르게 외치곤 합니다.
음.
엄마야 라고.
아.
그럴 때 이 친구를 꼭 한번 안아보세요. 이 빨간 친구가 따뜻한 위안을 줍니다. 네, 게다가 감성 인테리어 상품으로도 좋은데요. 침실이나 서재에 두어서 쓸쓸하지만 아름다운 가을 분위기를 연출하세요.
네.
동심을 심어줄 최고의 인테리어 소품입니다. 네, 이번에 생생에서 새롭게 리뉴얼 출시되는 땡땡땡땡땡 인형은 오리지널의 모양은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네.
바로 노래 재생 기능입니다.
어.
몸통 쪽을 누르면 안쪽에 있던 버튼이 눌리면서 노래가 흘러나오는데요. 가왕으로 불리는 이분의 노래를 들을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꼬리 쪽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의 목소리도 녹음할 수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메시지나 짧은 노래를 녹음해서 선물할 수도 있습니다. 가을의 동심을 붙잡을 매콤한 인형 땡땡땡땡땡. 정상가 오만 원, 생생홈쇼핑 초특가 백 원에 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매콤한 인형이라고요? <laughs> 가을의 동심을 붙잡을 매콤한 인형. 자, 샵 이삼공이 건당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와, 무려 사십사 년의 역사를 간직하고 있다네요. 자, 여러분 구매해주세요. 집 이사했는데요. 아직 덜 꾸며져서 꼭 필요해요 하시면서 일사구공 님도 주셨는데 어, 무슨 인형이에요? 아, 이 노래 자체에 대해서 워낙 좀 사십삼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잘 모르시는 분들은 대체 뭘 맞추라고 하는지 몰라가지고 헤매는 분들도 계신데.
그럼요.
자, 오늘 인형, 아, 인형이 맞죠? 인형 맞죠? 뭡니까, 인형은?
맞습니다. 오늘 상품, 그러니까 이 노래의 제목은 조용필 씨의 고추 잠자리였습니다.
네. 고추 잠자리였습니다. 여러분, 매콤한 인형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고추 잠자리, 매콤한 인형이었어요.
<laughs> 어, 거의 막바지에 들었는데 단번에 알게 되는 인형이네요. 그 대본 누가 씁니까? 공칠사오 님 주셨습니다. 하, 유진 씨가 직접 이렇게 만들어 옵니다.
열심히 씁니다.
엄청나죠? 네. 자, 당첨자는요?
네, 구매 성공하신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구오육팔 고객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이제 라이브로 준비하셨죠?
네, 구오육팔 님만을 위한 한 소절 불러드리는데요. 이 노래 사실 저도 노래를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한번 해볼게요.
네. 어?
우리 조용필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clears throat> 엄마야 나는 왜 자꾸만 기다리지.
네.
엄마야 나는 왜 갑자기 보고 싶지.
<laughs>
이게 맞나요?
진짜 성대모사 하는 것 같아.
<laughs> 일오사사 이팔일사 오칠오칠 공칠공칠 구오육팔 님 축하합니다.
자, 당첨자. 조용필 고추잠자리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그성함 인정 연출 최인환 저 김아라였습니다. 유진 씨 고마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아, 참 우리 가, 개, 같이 불러야죠.
아마 나는 아직은 어린가 봐. 그런가 봐. 엄마야 나는 왜 자꾸만 기다리지. 엄마야 나는 왜 갑자기.